내가 예수 믿고서 죄사함 받아 나의 모든 것 다 변했네. 지금 내가 가는 길 천국길이요 주의 피로 내 죄가 씻겼네. 나의 모든 것 변하고 그 피로 구속받았네. 하나님은 나의 구원 되시오니 내게 정죄함 없겠네. 주님 밝은 빛 되사 어둠을 치니 나의 모든 것 다 변했네. 지금 내가 주 앞에 온전케 됨은 주의 공로를 의지함일세. 나의 모든 것 변하고 그 피로 구속받았네. 하나님은 나의 구원 되시오니 내게 정죄함 없겠네. 내게 성령 임하고 그 사랑 나의 맘에 가득 채우며 모든 공포 내게서 물리치시니 내 맘 항상 주 안에 있겠네. 나의 모든 것 변하고 변하고 그 피로 구속받았네. 하나님은 나의 구원 되시오니 내게 정죄함 없겠네.
십사 장. 여인에게서 태어난 사람은 생애가 짧고 걱정이 가득하며 그는 꽃과 같이 자라나서 시들며 그림자같이 지나가며 머물지 아니하거늘 이와 같은 자를 주께서 눈여겨보시나이까? 나를 주 앞으로 이끌어서 재판하시나이까? 누가 깨끗한 것을 더러운 것 가운데서 낼 수 있으리이까? 하나도 없나이다. 그의 날을 정하셨고 그의 달수도 주께 있으므로 그의 규례를 정하여 넘어가지 못하게 하셨사온즉 그에게서 눈을 돌이켜 그가 품꾼같이 그의 날을 마칠 때까지 그를 홀로 있게 하옵소서. 나무는 희망이 있나니 찍힐지라도 다시 움이 나서 연한 가지가 끊이지 아니하며 그 뿌리가 땅에서 늙고 줄기가 흙에서 죽을지라도 물 기운에 움이 돋고 가지가 뻗어서 새로 심은 것과 같거니와 장정이라도 죽으면 소멸되나니 인생이 숨을 거두면 그가 어디 있느냐. 물이 바다에서 줄어들고 강물이 잦아서 마름같이 사람이 누우면 다시 일어나지 못하고 하늘이 없어지기까지 눈을 뜨지 못하며 잠을 깨지 못하느니라.
사랑하고 존경하는 전주안디옥교회 믿음의 공동체 성도인 여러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주시는 말씀과 기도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알아차리고 그 사랑과 은혜를 삶으로 누리며 증거하는 복된 저와 여러분 되시길 소망하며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여러분은 여러분의 인생을 선 그래프로 표현한다면 어떻게 표현하시겠나요? 많은 분들이 연속, 연속적인 포물선 모양으로 표현하실지도 모르겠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인생이 상향 곡선을 이룰 때가 있으면 하향 곡선을 이룰 때도 있음을 우리는 잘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요즘 우리가 묵상하는 욥을 생각해보면 계속 하향 곡선만을 향해 인생이 내리치는 듯한 그 느낌을 지울 수 없습니다. 욥이 무엇을 잘못해서도 아닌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죠. 더욱이 욥의 세 친구는 욥을 아끼기에 어려움을 당한 것을 듣고 한 걸음에 달려와서 함께하지만 결국 공감이 아닌 정죄와 판단으로 욥의 마음을 더욱 아프게 하고 있습니다. 세 친구들은 욥에게 이 고난을 만난 이유가 죄 때문이라고 주장했습니다. 그리고 욥에게 죄를 회개할 것을 촉구했습니다.
데만 사람 엘리바스는 자기가 경험한 하나님의 계시를 통해서 주장했죠. 수아 사람 빌닷은 조상들의 지혜와 자연의 질서 섭리를 통해서 말했습니다. 나아마 사람 소발은 욥의 죄에 관해서 사람이 측량할 수 없는 하나님만 알고 계시는 그 무엇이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즉 욥의 친구들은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인과응보의 전통적인 신앙관을 잣대로 욥을 정죄하고 판단하고 있는 것입니다. 인과응보의 이 정통적인 신앙관을 쉽게 설명하면 이렇습니다. 온 세상을 하나님께서 창조하셨고 공의로 세상을 다스리고 계신다고 하는 것이죠. 그러므로 의인은 하나님께 복을 받지만 악인은 하나님께서 벌을 내리신다라는 것입니다. 욥의 시대 대부분의 신앙인들이 받아들였던 인과응보의 이 신앙은 성경의 가르침이기도 합니다. 시편 일 편에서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의인, 복 있는 사람은 모든 일에 하나님께서 동행하신다고 말씀하고 있죠. 반면에 하나님께서 거절하시는 오만한 악인은 바람에 나는 겨와 같이 심판을 견디지 못할 것이라 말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문제는 당시에 생각하고 있던 이 보편적인 진리가 욥의 고난이라는 구체적인 상황에는 들어맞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오늘 본문은 소발에 대한 욥의 대답이 하나님께 대한 기도문의 형식으로 자신이 겪고 있는 엄청난 슬픔을 하소연하는 말씀이에요. 또한 하나님을 향해 자신의 고통을 토로하며 인생의 실존에 대해 서술하고 있습니다. 욥의 기도, 인생의 실존에 대답하고 있는 오늘 본문을 통하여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욥은 인생의 실존에 대해 욥기 십사 장 일 절에서 하나님께 토로합니다. 여인에게서 태어난 사람은 생애가 짧고 걱정이 가득하며. 여인에게서 태어났다라는 이 표현은 모든 인간은 모든 인간을 나타내는 관용구예요. 인간의 연약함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인간은 누구나 여자의 몸에서 태어납니다. 남자의 몸에서 태어나거나 동물의 몸에서 태어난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모든 사람은 어머니의 몸에서 태어납니다. 그런데 욥은 이야기합니다. 여인에게서 태어난 사람은 생애가 짧고 걱정이 가득하다. 결국 인생은 누구나 다 영원히 살 수 없고 짧은 인생을 살면서 모두가 다 걱정을 하고 살아간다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걱정으로 번역된 히브리어는 흔들다 혹은 떨리다 라는 의미의 히브리어 동사 라가즈에서 파생된 단어입니다. 즉 인간의 짧은 삶은 늘 흔들리는 인생이라는 것입니다. 인생의 실존을 욥은 짧고 흔들리는 덧없는 인생이라 말하고 있는 것이죠. 덧없다라는 표현의 의미는 삶이나 세월 따위가 너무 빠르게 흘러 허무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욥은 의인이든 악인이든 상관없이 인생이라는 실존이 덧없는 삶이라 규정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짧고 덧없는 인생을 사는 인간에게 왜 그렇게 억울한 일을 많이 경험하게 하시냐고 항변하고 있는 것이죠.
인간은 그 짧은 생에도 즐거워하지 못하고 걱정이 가득한 채로 흔들리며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따져묻는 욥의 행위는 단순히 심한 고난을 당한 사람만의 것이 아닙니다. 어쩌면 저와 여러분을 비롯한 모든 사람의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탄식일 수 있습니다. 인생은 행복만 누리고 나누기에도 짧은 시간인데 걱정과 슬픔의 시간이 기쁨과 감사의 순간보다 천배 만배 더 길게 느껴지는 것이 사실입니다. 사실 인생이 짧다는 것을 인식하는 것이야말로 지혜의 시작이라고 할 수 있는데도 말이에요. 욥은 짧고 흔들리는 덧없는 인생의 실존을 설명하기 위해 비유를 사용하고 있어요. 덧없는 인생 실존의 첫 번째 비유는 꽃과 그림자입니다. 욥기 십사 장 이 절 말씀입니다. 그는 꽃과 같이 자라나서 시들며 그림자같이 지나가매 머물지 아니하거늘. 아멘. 꽃을 생각하면 아름다움과 기쁨이 떠오릅니다. 하지만 꽃은 그 향기도 신선함도 오래가지 않습니다. 그림자는 빛이 오면 눈 깜짝할 사이에 꽃보다 더 빨리 사라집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들꽃의 비유를 통해 인생의 덧없음과 하나님 말씀의 영원성을 표현하기도 했죠. 이사야서 사십 장 육 절로 팔 절 말씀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말하는 자의 소리여 이르되 외치라 대답하되 내가 무엇이라 외치리까 하니 이르되 모든 육체는 풀이요 그의 모든 아름다움은 들의 꽃과 같으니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듦은 여호와의 기운이 그 위에 불미라. 이 백성은 실로 풀이로다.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서리라 하라. 아멘. 심판의 책이라고 불리는 이사야 일 장부터 삼십구 장 이후에 위로의 책이라 불리는 사십 장이 시작됩니다. 이 시대는 남유다와 북이스라엘이 나뉘고 후에 북이스라엘이 멸망당하고 남유다만 살아남는 불행한 시대였어요. 남유다는 결국 누적된 죄악으로 인해 멸망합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남은 자를 보존하시고 이스라엘 백성을 새롭게 회복하시며 메시아를 통한 궁극적인 구원을 이루실 것이라 말씀합니다. 이사야는 인생의 덧없음을 대비하여 영원히 신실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드러내고 있는 것이죠. 이처럼 인생은 꽃과 그림자와 같이 빠르게 시들고 사라져버리는 덧없는 실존의 삶입니다. 반면에 우리 신실하신 하나님의 말씀은 결코 변하지 않는 영원한 약속의 말씀인 줄 믿습니다. 덧없는 인생 실존의 두 번째 비유는 그림을 그리시듯이 표현하고 있는 나무와 강물입니다. 나무를 통하여 욥은 인생의 소망이 없음을 드러냅니다. 허무하다는 말입니다. 나무는 밑둥까지 잘리더라도 적절한 수분과 영양분을 공급받으면 다시 살아날 수 있죠. 나무는 재생 능력이 뛰어나기 때문에 가지가 끊어지더라도 새 가지가 나고 줄기가 시들거나 잘려도 다음해 봄에 다시 새순이 돋아나 줄기로 자라납니다. 그러나 나무의 비유를 통해 욥이 강조하고 있는 것은 인생은 나무처럼 살아날 수 없기 때문에 한번 죽으면 소망이 없다는 것입니다.
모든 인생은 아둥바둥 살아도 결국에는 죽음의 관문을 피해갈 수 없다는 거예요. 어떤 이는 인생은 죽음으로 향하는 다름박질하는 과정이라고 말했습니다. 나무와 달리 물은 한번 마르면 소생의 가능성조차도 없습니다. 본문이 묘사하는 강물은 와디가 아니라 강입니다. 이스라엘에서 와디는 평소에는 물이 흐르지 않지만 큰 비가 내리면 홍수가 되어 물이 흐르는 곳을 종종 소생하는 경우가 있기 때문입니다. 욥은 덧없는 인생의 실존을 십사 장 십이 절에서 확정짓습니다. 사람이 누우면 다시 일어나지 못하고 하늘이 없어지기까지 눈을 뜨지 못하며 잠을 깨지 못하느니라. 아멘. 사람은 죽으면 하늘이 없어지기까지, 즉 영원히 눈을 뜨지 못하는 존재라는 것입니다. 인간도 한번 죽음을 맞이하면 이 세상에서 다시 부활할 수, 소생할 수 없습니다. 이처럼 인생은 소망 없는 허무한 죽음으로 향하는 그런 덧없는 실존의 삶입니다. 생각해보면 저 여러분도 빠르게 지나가는 덧없는 소망, 소망 없는 그런 허무한 인생이었어요. 이를 사도 바울은 에베소서 이 장 십이 절에서 말씀합니다. 그때 너희는 그리스도 밖에 있었고 이스라엘 나라 밖에 있는 사람이라 약속의 언약들에 대하여 외인이요 세상에서 소망이 없고 하나님도 없는 자이더니. 아멘. 육체로는 이방인과 같이 하나님의 은혜 안에 들어가지 못하는 존재인 우리였습니다. 이전에는 내 생각, 내 생각이 내 전부요, 내 경험이 유일한 진실로 믿으면서 하나님 없이 살아가는 덧없는 인생의 실존의 구렁텅이에 빠져 헤매이는 삶을 살았다는 것이죠. 하지만 우리는 이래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그 보혈로 절망의 구렁텅이에서 하나님의 은혜 안으로 들려 올려지게 됐어요. 우리 예수님께서 둘로 하나를 만드시고 원수의 중간에 그 막힌 담을 친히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허물어 버리셨습니다. 십자가에서 흘리신 보혈로 우리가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습니다. 오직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그러므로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 없습니다. 그렇다면 덧없는 인생 실존 가운데 있지만 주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랑으로 하나님의 은혜 안에 들어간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요? 인생의 덧없는, 덧없는 실존을 인정하고 하나님 앞에 서는 삶을 살아야 할 줄 믿습니다. 이사야의 말씀 가운데 하나님께서 남은 자를 보존하심으로 이스라엘의 회복과 메시아를 예언했듯이 욥의 절망 속에서 우리는 희망의 씨앗을 찾을 수 있습니다. 욥기 십사 장 삼 절부터 말씀입니다. 이와 같은 자를 주께서 눈여겨보시나이까? 나를 주 앞으로 이끌어서 재판하시나이까? 누가 깨끗한 것을 더러운 가운데서 낼 수 있으리까? 하나도 없나이다. 욥은 덧없는 인생의 실존 가운데 아둥바둥 살아가는 저를 왜 눈여겨보시냐고 하나님께 항변하며 이야기합니다. 그냥 홀로 내버려 두시기를 간청하는 것이죠. 그리고 이어서 고백합니다. 이 세상의 어떤 인생도 거룩하지 못하다고 말입니다.
종교개혁자 칼빈의 오 대 교리 중 가장 근본되는 교리인 전적 타락에 관한 말씀입니다. 전적 타락은 아담이 선악과를 먹은 원죄로 인해 발생하였죠. 그 결과로 모든 인류가 직면한 그 타락이 전인격에 영향을 미치게 되었다는 말이에요. 즉 아담이 지은 죄가 모든 인간의 것이 되어서 우리 모두가 본래 창조되었던 선한 마음과 거룩한 능력을 자유롭게 행할 그 의지를 잃어버렸다는 말입니다. 전적으로 타락한 인류는 덧없는 인생의 실존 가운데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욥은 전적으로 타락한 덧없는 인생이지만 나를 주 앞으로 이끌어서 라는 말씀을 통해 우리 모든 삶이 하나님의 경륜 안에 있다는 사실을 고백했어요. 만일 우리 자신이 매 순간 하나님 앞에 우리 자신을 세울 수 있다면 우리 인생은 더 이상 덧없는 인생이 아니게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영원하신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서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 안에 거하는 것과 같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은혜 안에만 거하고 있으면 거룩한 성령의 열매를 맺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우리는 점점 성숙하고 성장하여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고 영원한 생명을 누리며 증거하게 될 것입니다. 할렐루야. 사랑하고 존경하는 전주안디옥교회 믿음의 공동체 성도님 여러분, 욥은 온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었지만 그에게 큰 재앙과 고난이 찾아왔습니다. 욥의 고난은 친구들의 정죄 도구로 사용되는 인과응보의 신앙이 현실과 다름을 보여주고 있어요. 본문을 통해서 욥은 인생의 고난과 고통 그리고 마지막 죽음의 개인의 죄가 낳은 결과가 아니라 모든 인간이 피할 수 없는 인생의 덧없는 실존의 삶임을 말씀하고 있어요. 또한 꽃과 그림자, 나무와 강물의 비유를 통하여 모든 인생은 소망 없는 삶이라 말합니다. 우리도 욥의 생각과 마찬가지로 이전에는 소망 없는 인생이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랑으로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영생을 누리는 복된 존재가 되었습니다. 바라고 원하옵기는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영생을 누리며 인생의 덧없는 실존을 인정하고 하나님 앞에 서는 삶을 살아내는 저 여러분 되시길 소망합니다. 우리 삶이 하나님의 섭리와 경륜하에 있음을 고백하며 하나님의 은혜 안에 거함으로 거룩하고 아름다운 성령의 열매를 풍성하게 맺어가시길 소망합니다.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러 영원한 생명을 누리며 우리를 만나는 모든 권속들에게 그 생명이신 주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복된 삶을 살아가는 저 여러분 되시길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말씀 기억하며 기도의 제목 붙들고 합심하여 기도하며 나아가길 소망합니다. 첫 번째, 짧고 흔들리는 덧없는 인생의 실존 가운데 소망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랑으로 하나님 앞에 성숙하고 성장하며 세워져가는 그리스도인 되게 하옵소서. 아멘. 두 번째, 기도로 준비하는 다음 세대를 위한 새성전 건축의 모든 시간과 과정마다 성령님의 손길을 경험하게 하옵소서. 아멘. 함께 간절한 마음으로 합심하여 기도하며 나아갑니다.